팔월 이십이일 새벽 예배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안에서 일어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먹고 마시며 일어나고 눕는 모든 능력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날에 주신 사명을 알게 하시고 감당하게 하옵소서. 나를 살게 하신 분께 나를 살게 하신 이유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 하루를 나태하지 않고 온전하게 살게 하시며 오늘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님을 향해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세상과 신앙의 중립이 아닌 주님 앞에 온전히 중심을 붙잡고 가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견고한 중심을 허락하여 주시며 사람들을 향해서는 너그러운 마음을 품고 유연하게 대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는 언제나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팔 장 일 절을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아멘. 창조의 클라이맥스에서 탄생한 공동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 그 사역의 가장 절정에서 그 탄생한 공동체가 가정입니다. 또 이 십자가의 사건, 이 십자가의 사건의 클라이맥스에서 탄생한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의 역사 가운데 가장 중요한 두 개의 사건, 창조의 사건 그리고 십자가의 사건. 이 창조의 사건에서 클라이맥스에서 탄생한 공동체는 가정, 그리고 십자가의 사건에서 탄생한 공동체는 교회. 이 가정과 교회는 가장 중요한 공동체입니다. 또한 이 공동체는 서로 피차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겁니다. 이 가정이 있기에 교회는 축복이고, 또 교회가 있기에 가정이 축복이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가정 구성원의 일원으로서 하나의 질문을 던지고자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우리 가정에 어떤 의미에서 축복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도 우리는 이 성경 본문 속에 던지고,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에 있어 축복입니다. 또 반대로 이 교회는 우리 가정의 축복이고 우리 가정은 우리 교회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의 축복인 이유, 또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의 축복인 이유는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 우리는 이 성경 본문 속에 던지고 함께 주의 음성을 들을 때, 첫 번째로 교회는 아름다운 진리의 기둥과 터이기 때문에 우리 가정의 축복이다. 그리고 그 교회 그 자체가 축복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자, 여기 보시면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집이 어디인가? 교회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아주 중요한 대목이 나오는데 교회란 진리의 기둥과 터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바로 진리를 떠받치는 기둥과 터이다. 그리고 이 진리 때문에 교회는 필요하고 아름다운 곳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교회는 정말 중요한 곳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라고 우리에게 질문을 묻는다면 정말 우리 교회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럼 당신은 우리 교회가 중요한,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교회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근데 이 질문에 대해서 오늘 이 성경 본문이 백 퍼센트 완벽한 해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중요한 이유, 그것은 진리를 떠받치는 기둥과 터이기 때문이다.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대목이 있는데요. 그것은요, 진리입니다. 진리. 우리 교회는 진리를 떠받치는 기둥과 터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진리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 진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 진리가 얼마나 핵심인지, 진리가 아름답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아름다운 것이고, 이 진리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중요한 것이고, 이 진리가 정말 핵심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핵심이다. 이 말씀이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계속 한번 읽어보시죠. 로마서 십 장 십오 절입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행위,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그 모든 것이 아름답다. 그런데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행위가 아름답다면 복음은 얼마나 더 아름다운가? 복음 그 자체가 아름다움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교회가 바로 이 복음을 수호하고 가르치고 전파하는 곳이기 때문에 아름답다. 교회란 이 복음과 진리를 전파하고 수호하고 가르치는 곳이기 때문에 아름답다. 여기서 말하는 복음과 진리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진리와 복음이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과 진리다. 우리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실까요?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나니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낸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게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받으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자, 여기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리 그 자체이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 그 자체이시다. 그 그리스도를 높이며 예배하며 전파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가 아름다운 곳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 없이 아무도 이 집의 가족이 될 수 없다. 교회란 하나님의 집이다. 교회란 진리를 떠받치는 기둥과 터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 없이 아무도 이 집의 가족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두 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 가운데 아주 순전하고 순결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이 선배들이 살고 있던 두 시대가 있습니다. 이 초대교회 시대 그리고 청교도 시대. 이 시대의 신앙의 선배들은 정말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시대의 공통점이 있는데 둘 다 핍박의 시대였습니다. 초대교회 시대, 청교도 시대. 특별히 이 청교도 시대 이 신앙의 선배들의 그 특징이 있습니다. 무슨 특징이 있냐면 이 청교도 시대는 나는 교인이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교인이 될 수 없었습니다. 요즘 우리 시대에 어떻게 하면 교인이 될 수 있습니까? 네, 자기의 의지만 있으면 내가 교인이 되고 싶습니다, 이런 의지를 표명하면 교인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청교도 시대에는 내가 교인이 되고 싶습니다 한다고 해서 교인이 될 수 없었단 말이죠. 그렇다면 이 청교도 시대에는 어떻게 해야 교인이 될 수 있었는가? 네, 인터뷰를 해야 됩니다. 인터뷰. 이 청교도 시대에 지도자가 질문을 하게 되는데 당신의 신앙 간증을 해 주십시오.
이때 간증을 하지 않습니까? 핵심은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실한 고백이 있다. 이것을 확인한 다음 이 아버지의 집, 교회의 가족이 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교회는 무엇입니까? 네, 진리를 떠받치는 기둥과 터라고 했죠. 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실한 고백이 있다. 이것을 확인한 다음 교인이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함께 질문 앞에 서고자 하는 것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진리와 복음에 대한 진지한 신앙 고백이 있는가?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집, 이 교회의 가족이다. 그리고 이 교회는 진리를 떠받치는 기둥과 터인데 나는 정말 이 교회의 진리이신, 그리고 진리 그 자체, 복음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나는 신앙 고백이 있는가? 마지막으로 남은 한편의 이야기는 이 신앙 고백이 어떻게 나라고 하는 존재를 통해 고백되어져야 되는가? 요 대목을 말씀을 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A Pilgrim's Progress, 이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리는 책, 존 번연의 천로역정, 참 좋은 책이죠. 이 책에 보시면 정확하게 이 교회는 아름다운 집으로 표현이 됩니다. 교회는 무엇인가? 아름다운 집이다. 정말 아름다운 집이 있어요. 근데 그 집에 들어가기 전 깜짝 놀라죠. 왜 놀랍니까? 우리가 어, 이 그 천로역정, 우리가 가평에 있는 그 천로역정 거기 가봤지 않습니까? 필그림 하우스. 그러니까 모형으로 다 만들어놨죠. 그 아름다운 집이 기억나시죠? 그 집 앞에 들어가기 전 깜짝 놀랍니다. 왜 놀라죠? 네, 그 집 앞에 무시무시한 사자 두 마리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냥 막 으르렁 으르렁. 그 집에 들어가기 전 사자가 나를 노려보고 있기 때문이다. 두려워서 그냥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때 그 아름다운 집의 문지기가 이야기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자세히 보시면 그 사자 두 마리는 쇠사슬에 묶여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가 있는, 의미하는 바가 있는데, 이 사자는 순례자들의 믿음을 시험하는 것이다. 정말 진지한 확실한 신앙 고백이 있는 사람인가? 진리와 복음에 대한 진지한 신앙 고백이 있는 사람이 두려움 없이 이 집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사람이 아니라 진리에 서 있는 그 복음에 붙들림을 받은 사람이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이야기를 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한 복판으로 진리와 복음을 붙들고 들어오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은 먼 훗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떠나 완벽한 하나님의 집, 천국 도성에 들어가기 전 그 문 앞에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두려움이 무엇이냐면, 과연 이런 나도 천국에서 받아주시는가? 과연 이런 나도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가? 그때 우리의 대적, 그 마귀 사자가 이렇게 위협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맞아, 넌 들어갈 자격이 없어. 그때 저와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때 우리의 신앙 고백은 무엇이 되어야 되는가? 대적 마귀가 이렇게 울부짖고 있습니다. 네가 잘 알고 있잖아. 세상에 살 때 네 행위 너 스스로 잘 알고 있지. 넌 자격이 없어. 그때 우리는 어떻게 대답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맞습니다. 나는 정말 형편이 없지만 이런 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고 내 허물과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내가 죄 씻음 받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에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당당한 신앙 고백입니다. 신앙 고백. 청교도 시대에도 이 신앙 고백 없이 하나님의 집의 멤버가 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완벽한 집, 그 천국 도성에서도 이 신앙 고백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 고백, 신앙 고백이 무엇이어야 되는가? 내가 형편없는 자, 내가 죄인이지만 그런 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모든 허물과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죄 씻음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나는 그 은혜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당당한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요. 예, 이런 신앙의 확신 없는 사람은 아무도 이 아름다운 집에 들어갈 수 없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다 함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바로 복음과 진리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가르치며 전파하는 그것이 바로 교회. 그래서 교회는 아름다운 집입니다. 그래서 이 진리와 복음을 떠받치는 교회, 그리고 이 복음과 진리에 대한 신앙 고백, 그 고백을 굳게 붙드시며 오늘도 이 아름다운 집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보시고 기뻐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하나님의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굳게 붙드시며 하나님의 완벽한 집, 그 천국 도성을 향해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며, 그리고 천국 도성에서 우리 함께 만나시는 우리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땅 가운데 평화를 주시기를 구합니다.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내 눈에 보이지 않는 선하신 행보가 성실하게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온 우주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로 이 땅을 돌보아 주시며 나 또한 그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한 사람으로 굳게 서게 하옵소서. 오늘도 약한 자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병든 자들, 가난한 자들, 억압당하는 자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영혼이 굶주린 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며 오늘 내가 그들을 위해 할 일을 찾아 그것을 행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